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려운 주식 이야기를 알기 쉽게 설명드리면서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드리고자 찾아온 수익률 천재 차대표입니다. 계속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지나도 투자가 계속 가치가 있는 기업은 어딜까요? 요즘 핫한 뭐 이차전자, 뭐 에이아이 관련주 전부 지금 핫하고 가장 반등 강하게 나오고 있는 테마주들이지만 이런 종목은 이제 시대가 너무 빠르게 변하고 있는 이 시점에 몇 년 있으면 또 다른 종목으로 넘어갈 말 그대로 테마주일 뿐이고요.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저희와 뗄래야 뗄 수 없는 평생 안고 가야 할 종목은 뭐니 뭐니 해도 이 친환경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시대는 발전하고 어느 테마가 가장 시장을 주도할지 누구도 모르는 가운데 이 친환경이란 소재는요, 저희가 저희 다음 세대들도 항상 평생 가지고 가야 될 문제라고 보고 있고요. 그런 관점으로 볼 때 오늘 알아보실 종목은 바로 폐배터리 관련주인데요. 이 폐배터리는 리튬, 뭐 니켈, 코발트, 망간 등을 포함하고 있어서 그대로 폐기하실지 환경에 악영향을 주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전기차가 환경 오염을 좀 더 심화시킬지도 모른다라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그런 폐배터리 관련주 오늘 한번 알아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알아보실 기업은 바로 이 코스모화학인데요. 이 바로 차트 먼저 보시면은 이 코스모화학 주가 너무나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어제 날짜에 최고점 오만 사백 원 찍었고요. 이 주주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이 이 이상을 이제 뚫어주느냐 마느냐 하실 것 같은데, 이걸 만약에 뚫어준다라고 하면 그 이후 추가 상승 만들어 나갈 모멘텀은 굉장히 높아지고요. 일단 십육 일 미국 시장에서 테슬라가 급등을 하면서 영향 받으면서 이게 상승을 했고요. 이 포스코홀딩스가 호주 기업과 미국에서 배터리 핵심 소재인 리튬을 점토에서 수출하는 점토 리튬 사업을 추진한다는 소식도 호재로 작용했죠. 그러다가 며칠 눌림목 주더니 오늘 또 한 번 최고점 찍었고요. 이제 고점이겠지 하고 물량 던지시는 분들 참 많으실 것 같은데, 하지만 저 차 대표는 이 코스모화학 최근 흐름으로 봤을 때 아직 상승률이 충분히 많이 남아있다라고 생각되고요. 이 기업의 가치와 주가는 항상 다르기 때문에 이 기본은 변하지 않았더라도 이 가격 상승이나 기본의 달라짐에도 유지가 될 수 있기 때문에요. 이 항상 스스로 이 목표가를 판단하시는 게 중요하신데요. 하지만 저 차 대표가 생각한 이 코스모화학 더 상승할 거라는 그 상승 여력에 대한 이유와 근거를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그 이유와 근거를 말씀드리기 전에 저 차 대표가 안내 말씀 먼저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이 장중에 단타, 단기 급등주 종목 받고 싶다라고 자꾸 연락하셔가지고요. 저 차 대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실시간 주주 카톡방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 장전 동시호가 시간에 제가 먼저 체크해서 지금 저한테 숫자 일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보내주신 분들한테 당일 단타 칠 수 있는 이 급등주 종목을요, 매일 하루에 한 종목씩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방송 안 하는 아홉 시부터 세 시 삼십 분 이때까지는요, 이 장중에 운영하는 이 실시간 주주 무료 카톡방에서 제가 소통을 하고 있고요. 현재 대략 천사백 명 정도 되시는 분들이 참여하고 계시는데 천오백 명 인원 제한이다 보니까 조금 빠르게 입장하셔야 되시는 부분이시고요. 이 카톡방에 들어오게 되시면 제가 실시간 정보 드리고 매수, 매도, 손절비 목표가, 그리고 현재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 분석이라든지 대응 전략까지 바로바로 꼼꼼하게 디테일하게 피드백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가지고 당장 내가 지금 현재 매수 안 하시더라도 확인하시고 저 차 대표가 어떻게 매수 매도 하는지 제 매매 기법 배워가시고 입장하신다고 해서 제가 여러분한테 뭐 돈 요구하거나 그런 거 전혀 없으시기 때문에요. 저 차 대표가 수익을 조금이라도 내드리려고 영상 이렇게 찍고 알려드리는 거지, 제 사명감, 책임감 믿고 따라와 주시면은 주주님들은 수익은 제가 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중에 제가 올린 종목들 보시면 지금 현재 흐름 아주 좋고요. 위세아이텍 같은 경우도 사십삼 퍼센트 되는 수익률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 수익률 이렇게 인증도 해주시고요. 저도 실투하고 있는데 코세스도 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수익률 보고 있어요. 지금 현재. 지금 들어오셔가지고 뭐 며칠만이라도 한번 경험 한번 해보시고 자기랑 안 맞다 싶으시면 그냥 나가셔도 상관없으시기 때문에요. 이 장중에 수익이 되는 정보, 유익한 정보 많이들 공유하고 계시고 서로 공유하면서 정보 얻어가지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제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오육육 오구일오 번, 공일공 사오육육 오구일오 번으로 숫자 일이라고 한 글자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돼요. 그럼 제가 문자로 여러분에게 입장할 수 있는 이 카톡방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요. 이 부담 없이 입장하셔가지고 같이 한번 시작해 보시면 되는 거고요. 직장 다니시거나 사업하시는 분들은 계속 이 주식시장 보실 수가 없으시기 때문에요. 제가 항상 목표가도 같이 제시를 해드리기 때문에 매수, 매도 주문만, 예약 주문만 걸어 놓으셔도 충분히 수익 보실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코스모화학 상승 이유와 근거를 설명드리자면, 먼저 이 코스모화학이 어떤 회사냐? 이 코스모화학은 코스피 백팔십칠 위로요. 시총 일조 이천구백억 원의 중견기업입니다. 이 천구백육십팔 년에 설립됐고요. 이 국내에서 이산화타티늄을 생산하는 유일한 회사고요. 이 황산코발트를 국내 최초로 생산을 했던 기업입니다. 이 이산화타티늄은 이 플라스틱, 뭐 고무, 종이 등 흰색을 표현하는 재료로서요 사용되고 반도체, 태양전지 등을 코팅하는 데 활용되고 있고요. 팔십칠 년도에 상장되고 이십이 년 십이월 기준 매출액은 약 칠천이백억 정도 되는 회사입니다. 요즘 이 전기차 시장에 대한 거-, 관심이 커지면서 이 전기차의 폐배터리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가 보급되기 시작한 거는 십사 년부터 십오 년 사이인데, 그로부터 불과 육, 칠 년 사이에 이 전기차 공급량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죠. 이 전기차의 심장과 같은 역할이 바로 배터리인데요.
이 전기차에 탑재되는 배터리는 사용을 계속할수록, 즉 충전과 방전을 계속할수록 성능이 떨어지게 되고요. 이 전기차는 배터리 성능이 이십 퍼센트만 떨어져도 기존 배터리는 새로운 배터리로 교체를 해줘야 되는데요. 이 교체 기간은 보통 칠 년에서 십 년 정도인데, 즉 전기차 보급이 늘어나는 만큼 향후 이 전기차 폐배터리도 쏟아져 나온다는 의미겠죠. 이 전기차 배터리 시장 규모는 십구 년도에 약 일조 육천억 원에서 이천삼십 년도에는 약 이십조 원으로 십 년 사이 열 배 넘게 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특히 에너지 시장조사 업체 에스엔이 리서치는요, 글로벌 폐배터리 시장이요, 이천오십 년에는 대략 육백조 원에 이를 것이다 라는 전망도 내놨고요. 이 전기차에 들어가는 배터리는 전기차 생산 단가의 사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는데, 이 고가의 부품에다가 폐배터리라 하더라도 기존 충전 용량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 만큼 그대로 버리기가 좀 아깝잖아요. 즉 전기차에서 나오는 배터리는 단순히 못 쓰는 전지가 아니라 각종 희귀금속, 뭐 리튬 등이 포함된 활용 방안이 무궁무진한 재료라는 거죠. 이런 전기차 폐배터리는 처리 방법은 폐배터리를 재사용을 하거나 아니면 폐배터리에서 리튬이나 니켈 등의 금속을 추출해 재활용하는 방식으로 나뉘는데요. 이 코스모화학이 이 플라스틱이나 도로, 고무 등의 원료인 이 이산화타티늄을 제조하는 회사라고도 했죠. 이 코스모화학이 이천 년대 후반에 이 코스모 신소재를 인수해서 이차전지 원료인 이 양극 활물질을 생산을 해오고 있습니다. 이 코스모화학이 원광석에서 이 황산코발트를 추출하는 기술을 바탕으로요, 폐배터리에서 핵심 양극 소재인 유가금속을 추출하는 최신 기술을 개발했고 이 특허를 냈어요. 이제 점점 탄력을 점점 받을 거라는 거죠. 이 코스모화학 연간 재무제표를 좀 보시면요, 단순 연간 매출액은 삼 년째 상승을 하고 있고요. 영업이익도 삼 년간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투자활동 흐름도요, 지속적으로 투자가 되고 있죠. 그리고 알오이는 자기자본 이익률이죠. 이 알오이는 투자자본에 비해서 거둔 이익으로 숫자가 높을수록 좋은 건데 이십일 년 칠 퍼센트로 반전 회복했습니다. 이 알오에이는 부채 초함 총 자산 대비 이익률이죠. 이건 마찬가지로 삼 퍼센트로 회복을 했고요. 이 비채, 부채 비율이 기업이 가진 자산 중 이 보유하고 있는 부채 비율을 말하는 건데, 너무 낮은 비율은 이 레버리지 효과를 활용하지 못해서 상대적인 저효율이고요. 또 과도하게 부채 비율을 불가피한 상황에서 위기를 확대시킬 수 있는 우려가 있기 때문에 과도한 것도 안 좋아요. 따라서 이 적정 수준을 유지해야 하는데 이 코스모화학은 비슷한 수준을 보이고 있죠. 기사 보시면 이 코스모화학은 이십삼 년 삼월 십칠일 이후에 세계 삼 대 지수 중 에프티에스이 지수에 편입될 예정입니다. 이 에프티에스이 지수는 영국 에프티에스이 인터내셔널 사이에서 발표하는 글로벌 지수로 해당 지수를 추종하는 펀드 규모는 삼조 달러 이상으로 국제적, 특히 유럽권에서는 많이 참고되는 지표죠. 이 코스모화학이 벤치마크로 편입된 이후에 해당 지수를 추종하는 패시브 펀드 자금의 매수세가 이 주가 상승을 견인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이외에도 매출액 대비 약 팔 퍼센트의 사백억대 계약도 일월 말 체결에 대해서 좋은 소식 보여주고 있는데, 자, 여기서 이 차 대표가 말씀드리는 이 수혜받고 있는 종목이 참 많은 와중에 이차전지 관련주 중에 아직 급등되지 않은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이 단기간에 큰 수익 챙겨가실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릴 건데요. 지금 여러분들이 비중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만 드려도요, 단기간에 이 큰 수익 보실 수 있는 종목 추천 바로 드릴 거예요. 이차전지 관련주 중에서요, 아직 수혜받지 못한 이 저평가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원래 이것도 제가 이번 일월부터 분명히 오를 거다라고 생각해서 보고 있었는데 아직까지 크게 반등이 없습니다. 다른 이차전지들 다 반등 오를 때 이거 아직까지 변동 없던 종목이고요. 거기다 보시면 이 종목 매집기간 상당히 길고요. 최근에 이 없던 거래량까지 터졌습니다. 요즘 한참 오른 종목들 다 보시게 되면 매집기간이 상당히 길고요. 길면 길수록 주가 상승되는 거 다들 확인하셨을 겁니다. 이게 공통된 특징이에요. 이게 길면 길수록 주가 자체가 엄청난 폭등에 오신 건데 최근에 이차전지들 관련주들 폭등 나오면서 관련주들 전부 반등 시작했고 아직 남아있는 이 재료가 많은 이 종목 분명히 반등 나올 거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제가 한참 분위기 좋은 이 셀바스 에이아이 같은 경우는요. 제가 삼 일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기업 리포트 자료, 차트 분석 전부 다 넣어드렸고요. 매집가, 목표가까지 다 카톡으로 넣어드렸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투자해서 오십육 퍼센트 되는 수익률 보고 나왔고요. 지금 나머지도 순항 중이긴 한데 제가 목표가 전부 다 개인적으로 카톡 문자로 발송을 해드렸기 때문에 저랑 함께 지금 투자하시고 계신 분들은 저한테 고맙다고 문자 오시고 다 연락 오시고 하시는데 전 뭐 아, 그런 감사 인사 받으려고 한 게 아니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채널 성장이 목표고요. 같이 수익 보셔서 같이 웃는 주식, 더 이상 물리지 않는 매매 하기 위해서 매 한다고 매번 말씀을 드려요. 이 거래량은 세력들도 속일 수가 없고요. 지금 주도주가 뭔지, 이 모멘텀이 뭔지 파악하셔가지고 투자를 하셔야 되시는 거고 혼자 모든 걸 생각하시고 결정만 안 하시면 돼요. 전문가랑 상담하시고 의견 듣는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손해보실 건 하나도 없으니까요. 제가 여러분들 계좌 마이너스 나게 해서 뭐 손 이득 볼 게 전혀 없지 않습니까? 전 채널 성장이 목표고 그러기 위해서는 수익률로 보여드려야 이 영상 오늘 처음 들어오신 분들이나 저희 구독자님들 같이 제가 실력으로 인증을 해드려야 저 차대표 믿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실 거 아니에요? 보시면 제가 칠 일 전에 셀바스 에이아이 같은 경우도 매수 매도 목표가 공개를 해드렸고요. 그로부터 지금 육십 퍼센트 정도 가까이 되는 수익률을 보시고 다들 목표가 달성하시고 나오셨죠. 그리고 다음 영상에 제가 위세아이텍 오 일 전에 집문서까지 걸라라고 말씀드렸고요. 그 날짜 기준으로 오십 퍼센트 이상 되는 수익률을 보고 나오셨습니다.
제가 이런 말 그냥 하지 않아요. 항상 정보 먼저 듣고 이런 정보들 먼저 알고 투자하시고요. 최근에 나올 호재 뉴스들 모아놓은 자료, 호재가 뭐 여기서 한 번 더 터지는 순간 날개 달고 날아오를 걸 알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렇게 똑똑하게 투자를 하셔야지 남들은 정보 다 받아보시고 돈 벌어 가시는데 언제까지 물리는 매매만 하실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거 이 차 대표가 오늘 이 순간부터 수익 보는 매매로 전환시켜 드릴 테니까요. 리포트 자료 지금 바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오육육 오구일오 번, 공일공 사오육육 오구일오 번으로 숫자 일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자료 보내드리고요. 이 코스모화학에 관련된 정보 한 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모든 거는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 단기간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 그리고 지금 설명드린 이 코스모화학 매수가, 목표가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매집 단가 어떻게 되느냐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모르시면 물어보시고 상의하시면 되세요. 저 차 대표가 생각한 목표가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요. 저만 믿고 따라와 주시면은 무조건 돈 벌게 해드릴 테니까 혼자 생각하시고 판단만 안 하시면 되시고, 물론 어느 정도 자기만의 뭐 투자 방법이 다들 있으시겠지만 이 조언을 얻는다고 해서 본인한테 마이너스가 될 건 전혀 없으세요. 자기와 생각이 다르면은 아 이런 시각도 있구나 생각하시고 차트 분석 제대로 된 거 받아보시고 설명 들어보시고 제가 왜 수익률 천재인지 문자 보내시는 이 시점부터는 분명히 아시게 될 거고요. 아까 말씀드린 아까 밝혀지지 않은 호재와 이유, 근거까지 들으시면 플러스 알파가 되실 거예요. 이 코스모화학 날개 무조건 달 것으로 보이는 전망이고, 저는 그래요. 아무리 호재가 있는 종목이어도 이 투자는 타이밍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런 기회 흔치 않으시기 때문에요. 저 차 대표 이용하셔서 챙겨가실 수 있는 수익 모두 다 무료로 챙겨가시길 바라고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